안녕하세요. 해우소한의원 김준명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큼한 속냄새가 나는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환자는 50대 남성이시고 입냄새가 나기 시작한 거는 한 20년 정도 되었다고 하셨네요. 속에서 올라오는 악취가 느껴진다고 하셨고 입마름, 두꺼운 설태도 있었습니다. 환자의 입냄새를 확인해 보니까 좀 시큼한 냄새, 또 음식물 상한 냄새가 맡아졌었는데 30에서 40cm 정도의 거리에서 대화를 할 때 상당히 불쾌하게 느껴졌습니다. 입냄새는 구취 측정기를 이용한 기계적인 검사와 직접 냄새를 맡아보는 관능 검사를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데, 오랄크로마 같은 구취 측정기는 휘발성 황화합물만 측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황성분의 가스가 아닌 다른 종류의 가스가 입냄새를 유발하고 있는 환자들은 입냄새는 심한데 구취 측정 결과는 정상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도 오랄크로마 검사 결과는 정상 범위에 들어있지만 실제 냄새를 맡아보면 상당히 심한 냄새가 나는 상태였습니다. 시큼한 냄새는 대개 위산이 역류할 때 생기고, 음식물 상한 냄새는 속에서 냄새가 올라오거나 혀에 음식물 찌꺼기가 오래 남아있을 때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냄새들은 위장 증상, 식습관하고 관련이 많은데 이분도 속쓰림으로 오랜 고생을 하셨고 폭식과 음식을 먹고 바로 눕는 습관이 굉장히 오래되었다고 하셨네요. 속쓰림, 위산 역류 등의 증상을 한의학에서는 탄산, 조잡 이런 이름으로 부르게 되는데요. 나쁜 식습관, 과식 등의 원인으로 증상이 발생할 때는 소식청울탕, 증리진탕 이런 처방을 활용할 때가 많습니다. 이 처방들은 소화기 이상으로 인해서 혀의 백태가 많이 증가할 때도 사용하는데 주로 열이 많은 경우에 효과적입니다. 이 환자분도 이런 처방을 잘 활용해서 치료 중인데요. 치료를 하면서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설태도 많이 감소하고 있고 시큼한 속냄새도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잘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